아, 입냄새.
아우.
아, 입냄새.
아이고, 이 냄새 이거.
마스크 전용 입냄새 제거제 향기나 케리케어. 마스크 시대 필수품. 이젠 뿌리십시오. 뿌리는 그 순간부터 상쾌함이 터진다. 마스크로 꽉 막혀 있어도 입냄새 제거, 입안 청결 유지. 하루 종일 마스크 써도 늘 쾌적. 마스크 쓸 때마다 상쾌함이 한가득. 자일리톨, 자몽 등 자연 종자 추출물로 만들어 입안이 상쾌한 사용감으로 대만족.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제품. 식약처 의약외품 허가 완료. 허가받은 입냄새 제거 효과.
식사하고 또 바로 마스크 써야 하는데 온갖 냄새가 마스크에 배어서 정말 힘드셨을 텐데요. 입안에 착 뿌리면 구취 제거, 입안 청결 유지 한 번에 싹 해결됩니다. 입안의 냄새가 싹 사라지니까 마스크 쓰고 있어도 입안이 항상 상쾌합니다. 식약처 의약외품으로 허가를 받았으니까 믿을 수 있겠죠? 마스크 시대 필수품 향기나 케리케어. 하루라도 빨리 주문하셔서 꼭 써보세요.
마스크를 매일 써야 하는 요즘, 음식 냄새, 입냄새, 침 냄새 정말 힘드시죠?
음식 먹고 마스크 쓰면 입냄새가 너무 심해요.
하루 종일 입냄새 때문에
마스크 써야 되니까 입냄새가 너무 심해요.
씹고 뱉거나 물고 있다 뱉는 번거로움 NO! 직 뿌리기만 하면 초간편 해결! 강력한 스프레이 분사, 입냄새 제거, 입안 청결 유지. 후레쉬 민트 향으로 입안에 쾌적함 가득. 마스크를 하루 종일 써도 입냄새 걱정 NO! 아침부터 저녁까지 마스크 쓸 때마다 상쾌함이 한가득. 기분 up! 능률 up! 한 손에 쏙 잡히는 예쁜 디자인. 가방에 쏙! 핸드백에 쏙! 휴대 간편.
예쁘게 생겨서 들고 다니기에도 너무 좋아요.
입냄새가 싹 사라지니까 너무 좋습니다. <laughs>
착 뿌리면 입냄새가 싹 사라지고 하루 종일 너무 상쾌해요.
나이 든 사람도 입냄새가 싹 사라지니까 너무 좋아요. <laughs>
야, 좋다 좋아. 요즘같이 마스크를 끼고 있을 때는 이것이 꼭 필요합니다. <laughs>
식사 후 각종 괴로운 입냄새, 이젠 향기나로 해결. 회의 등 마스크 쓰고 말 많이 할 때 향기나 한번 뿌리면 말도 술술.
불쾌함 가득했던 마스크 생활, 입냄새 없애주고 향기나서 기분까지 up! 어르신들 텁텁한 입냄새 고민할 필요 없이 향기나 뿌리면 늘 쾌적! 마스크 전용 입냄새 제거제 향기나! 이젠 뿌리십시오. 뿌리는 그 순간부터 상쾌함이 터진다. 마스크로 꽉 막혀 있어도 입냄새 제거, 입안 청결 유지, 하루 종일 마스크 써도 늘 쾌적. 마스크 쓸 때마다 상쾌함이 한가득. 자일리톨, 자몽 등 자연종자 추출물로 만들어 입안이 상쾌한 사용감으로 대만족. 마스크 전용 입냄새 제거제 향기나 케리케어.
아, 이거 상쾌하고 너무 좋은데?
상쾌하다. 이것만 뿌리면 입안이 상큼하고 하루 종일 너무 좋아요.
아, 상쾌하고 좋네.
마스크 전용 입냄새 제거제 향기나 케리케어. 입냄새 제거, 입안 청결, 마스크 시대 필수품 향기나 케리케어. 이젠 뿌리십시오. 뿌리는 그 순간부터 상쾌함이 터진다. 마스크로 꽉 막혀 있어도 입냄새 제거, 입안 청결 유지, 하루 종일 마스크 써도 입안이 항상 쾌적, 기분까지 up up! 마스크 쓸 때마다 상쾌함이 한가득.
뿌리기만 하면 입냄새가 싹 사라지니까 하루 종일 상쾌해요.
남녀노소 누구나 마스크 전용 입냄새 제거제 향기나 케리케어. 회사에서 계속 마스크 쓰는 분도 입냄새 걱정 싹! 점심시간 식사 후에도 입냄새 없애고 자극적인 음식 등 냄새가 심하게 날 때 입냄새 없으니까 언제 어디서나 상쾌하게. 마스크 전용 입냄새 제거제 향기나로 향기나는 하루.
뿌리기만 하면
입냄새가 싹 사라지니까.
상쾌하다.
야, 좋다 좋아. 요즘같이 마스크를 끼고 있을 때는 이것이 꼭 필요합니다. <laughs>
향기나 케리케어 한 통에 약 400개 분량, 기본 좋은 스피아민트향 하나, 상큼한 후레쉬향 하나, 파격 구성 1+1 총 4통, 1600개 어마어마한 분량. 여기에 마스크 10장에 10장을 더 드립니다. 무려 20장을 다! 이 모두가 파격 구성 초특가 39,800원. 아빠도 엄마도 학생도 누나도 어르신도 온 가족 충분히 쓰는 넉넉한 분량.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